안녕하세요. 글로우팩토리 시흥점 카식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GV80 신형 페리된 아주 멋진 차량 소개해드리려고 영상 준비했습니다. 어, 일단 와, 이 계기판 자체가 너무 멋있습니다. 너무 멋있고 확실히 기존에 있던 지브이팔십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워졌다는 걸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멋있는 차량입니다. 어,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멋진 차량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참 뿌듯할 정도로 굉장히 멋있게 잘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저희 글로우 모션으로 순정 연동 멋지게 엠비언트 시공 완료되었는데요. 한번 시동 걸어서 welcome ceremony부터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ceremony입니다. Welcome ceremony가 끝나고 나면 마지막에 지정해 놓은 색상으로 표현되게 되어 있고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셋업, 차량, 라이트, 실내 무드 조명, 뭐 밝기도 뭐 이렇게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색상도 원하는 색상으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바로바로 변경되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 글로우 모션은 이렇게 순정 연동도 되지만 스마트폰으로 제어가 돼서 원하는 multicolor를 커스텀할 수 있다라는 아주 굉장히 멋있는 장점이 있는 ambient고요. 뭐 국내에서 특허받은 엠비언트 하면 저희 글로우 모션 딱 바로 생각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일단은 기존에 있던 순정 라인을 제거하고요. 저희가 새롭게 고급 엘이디를 내장해서 이렇게 멋진 컬러감을 연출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고요. 어, 일단 multicolor도 한번 저희가 보여드리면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굉장히 멋진 매혹적인 multicolor 표현 잘 되고 있고요. 이질감 없이 순정 라인 그대로 아주 깔끔하게 작업된 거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광량도 아주 우수한 광량으로 표현력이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 이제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죠. 깜빡이 기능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깜빡이를 켜면 물 흐르듯이 이쁜 깜빡이가 표현되고 있는데, 저희 여기 글로우 모션이라는 저희 특허 출원 중인 이 앱을 이용해서 무빙도 깜빡이 색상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그린으로 바꿨는데 그린으로 표현 잘 되고 있죠. 자, 다른 색도 한번 바꿔볼까요? 퍼플.
누구나 손쉽게 기능을 껐다 켰다도 할 수 있고 색상을 바꿀 수 있는 아주 멋진 기능이고요. 또한 도어를 오픈을 하게 되면 안전한 승하차를 위해서 이렇게 도어 오픈 감지 모드가 적용되는데 이거 역시 색상을 원하는 색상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한 가지만 더 바꿔볼게요. 네, 이렇게 원하는 색상으로 변경이 가능해서 커스텀을 직접 다 할 수 있습니다. 도어 네 짝이 전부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오픈할 때마다 이거는 한번 정해 놓으시면 계속 유지돼서 쓰실 수 있고, 조금 쓰시다가 질리시면 언제든지 또 색깔을 변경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온도 반응 모드도 저희가 기존에 벤츠와 동일하게 아주 멋지게 물 흐르듯이 표현할 수 있게끔 노력해서 구현을 해놨고요. 한번 저희가 이제 그 온도 반응 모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온도를 올렸을 땐 당연히 따뜻한 느낌의 빨간색이 표현이 돼야 되겠죠? 빨간색으로 표현이 이쁘게 표현이 되고 있고요. 온도를 내리게 되면 반대로 시원한 느낌의 파란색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을 보면 마치 순정이 원래 이어진 것처럼, 만들어진 것처럼, 공장에서 최초에 만들어진 것처럼 이질감 없이 깔끔하게 이어지듯이 넘어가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지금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후석객에서 예를 들어서 후석객에서 온도를 바꾼다 싶으면 온도를 올리면 지금은 전체적으로 움직이죠. 근데 후석객에서 온도를 바꾼다. 이렇게 하면 후석객에서만 온도 반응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 열에서 뭐 동승객분이 타실 때도 온도를 조절하실 때 이 열에서만 이런 퍼포먼스를 느낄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고요. 어, 후진했을 때 엠비언트 꺼지는 기능, 스텔스 기능 이어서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영상 준비해 드릴 거고요. 차선 이탈 어시스트, 후측방 어시스트, 어린이 보호구역 진입 시 노란색으로 어린이 보호구역 진입했다라고 안내해주는 그런 모든 기능들, 그리고 과속 연동 안내 모드까지 모두 정상적으로 지원되고 있고요. 어, 이어서 제가 영상을 준비 촬영을 해서 이어서 보실 수 있도록 바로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지금 음악 모드 같은 경우도 여섯 가지 모드가 있기 때문에 어, 좀 기분을 조금 올리고 싶거나 조금 분위기를 좀 up하고 싶을 때는 음악을 틀어놓고 뮤직 모드를 실행하시면 아주 멋지게 반응하면서 재미난 기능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뮤직 모드 또한 여섯 가지 기능이 있기 때문에, 모드가 있기 때문에 여섯 가지의 모드를 하나씩 바꿔가면서 느끼실 수 있고요. 단색도 굉장히 표현력 좋고요. Moving multicolor 역시 표현이 가능하고요. 어, 무빙 멀티컬러도 내가 직접 커스텀해서 쓸 수 있다는 아주 큰, 매우 큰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차선 이탈 어시스트와 후측방 어시스트도 이 깜빡이와 같이 색상을 직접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변경해서 아, 이거는 차선 이탈, 아, 이거는 후측방, 내가 인지할 수 있게 편하게끔 세팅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글로우 모션은 전국에 있는 글로우 팩토리에서 시공이 가능하고요. 어, 지금 에이에스 같은 경우도 핵심 부품인 모듈 같은 경우는 에이에스 이 년, 엘이디 같은 경우는 일 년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동일하게 전국에서 에이에스 다 받으실 수 있고 시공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뭐 스포츠 모드나 차선 이탈 어시스트, 후측방 어시스트 여러가지 재미난 기능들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안전하고 관련된 모드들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청각적으로만 느꼈던, 받으셨던 그런 안내를 이제 시각적으로도 받을 수 있다라는 매우 큰 장점이 있는 멋진 ambient입니다. 어, 비상 깜빡이를 켜게 되면 지금 이쪽에서도 움직이지만 이쪽에서도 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양쪽에서 이제 움직이는 퍼포먼스를 보실 수 있고요. 이 깜빡이 기능은 원치 않으시면 껐다 켰다를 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어, 조금 더 색감이나 이런 쪽에 이제 조금, 어, 감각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로 색상을 이쁘게 편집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멋진 이 고급 세단의 이 GV80 페리된 차량도 저희 글로우모션으로 시공을 했을 땐 더욱 고급스럽고 더욱 멋진 차량으로 탄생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저희 쪽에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상으로 GV80 글로우모션 엠비언트 시공 후기는 마치겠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영상 보시면서, 어, 다른 차종이 궁금하거나 다른 차종의 엠비언트 퍼포먼스가 어떤지 궁금하시다면 저희 댓글에 남겨주시면 또 신속하게 준비해서 영상도 확인시켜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GV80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 글로우모션 시공 후기였고요. 저는 글로우팩토리 시흥점 카식스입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네, 어린이 보호구역 진입 시 바로 노란색으로 점등이 되면서 어린이 보호구역이라고 안내를 해주는 멋진 기능까지 정상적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자, 그러면 어린이 보호구역이 벗어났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어린이 보호구역이 벗어나자마자 마지막에 저장해 놓은 엠비언트 색상으로 돌아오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방에.